안녕하세요. 제이디드월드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CCIV 주식이 Screaming Buy 이십 불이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왜 이런 기사가 떴을까요? 자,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파이프 물량이 십오 불대에 들어가 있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스팩주, 전기차 섹터, 성장주들 굉장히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미국 개미들의 평단가가 기관들과 가까워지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관이 개미랑 평단가가 비슷해진다. 기관들이 개미들이랑 같이 물리는 입장이 된다. 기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는 그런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더 이 Public Investment Fund, 사우디 국부 펀드에 대한 위대함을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자, 일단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섹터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루시드 모터스를 통해서 일단 출사표를 던져놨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동 인구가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사억 오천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억 오천이면 굉장히 큰 시장이고 중동 국가가 특히나 굉장히 부자인 사람들, 럭셔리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럭셔리 자동차 판매량이 중동에서 정말로 폭발적인 수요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지금 사우디가 제다에다가 루시드 공장 짓는 것을 완벽하게 컨펌을 하지는 않았지만 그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는 것이고, 중동 시장 역시 굉장히 큰 포텐셜을 가진 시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스팩주 인간 지표를 보시려면 차마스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스팩의 왕이라고 불리는 차마스, 보시는 것처럼 차마스 연관된 스팩들 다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마스 인간 지표에 의해서 현재 스팩주는 굉장히 안 좋지만 이것이 또 영원히 좋지 않으라는 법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섹터는 순환을 하기 때문에 다시 스팩주의 열강의 순간이 돌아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주행거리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지금 현존하는 전기차 회사들의 배터리 기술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대부분의 전기차들이 겨울에 특히 추운 동네에 있는 곳에서 이제 고속도로에서 한 두 시간 정도만 달려도 거의 배터리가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이 배터리 기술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전기차는 주행거리랑 충전 속도 요거 해결 못하면 절대로 내연기관차를 집어삼킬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일단 벤츠의 이큐에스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피에이 주행거리는 이번 연도 말까지 발표를 안 한다라고는 했지만 일단 지금 예상 가능한 이제 주행거리가 삼백삼십오에서 사백육 마일 정도로 지금 보고 있는데, 지금 다른 전기차들 이제 주행거리 실제로 돌려보면 알겠지만 루시드를 빼고는 대부분의 전기차 회사들이 이피에이 예상치에 비해서 굉장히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전기차 회사들이 결국 주행거리 부분에서 bluffing을 친다라는 것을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과장되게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벤츠가 bluffing을 쳤다라고 말해봅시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큐에스 실주행거리가 한 삼백오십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게 되면 지금 어쨌든 벤츠 이큐에스 최고 트림이기 때문에 가격이 못해도 일억은 넘을 것인데 루시드 에어 제일 낮은 트림 육만 구천 불짜리보다 주행거리가 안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렇게 성능적으로 차이가 났는데 누가 벤츠의 그 디자인만 보고 차를 사냐라는 것입니까? 나는 아직까지 실차량이 나오지 않더라도 별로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사진만 봐도 충분하다. 사진만 보는 것만으로도 나는 충분할 뿐이다. 이십 불 밑에 계속 가라. 나는 더 살 뿐이다. 월급만 들어와라. 그저 살 뿐이라고 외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여기 계신 이분께서는 이제 multiple country rollout이라고 말했는데 저는 여기서 한 단어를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Multiple country가 아니라 multiple industry라고 그렇게 한번 고쳐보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루시드를 전기차 섹터로 안에서만 본다면 성장성 면에서나 확장성 면에서 낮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을 넘어서 이 배터리 기술력을 가지고 모든 산업에 들어갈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진 것이 굉장히 크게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배터리 기술력을 바탕으로 결국에는 에너지 사업으로 넘어가는 전기차 배터리 에너지까지 결국 여러 곳의 산업으로 스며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보고 초기 투자에 들어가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히려 어설프게 머리를 굴리는 사람들, 어설프게 공부하는 사람들보다 차라리 간단하게 생각하고 간단하고 심플하게 투자하는 것이 정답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내가 씨씨아이브이를 홀딩하는 이유는 일단 주행거리 최고, 충전속도 최고, 에너지 사업도 한다라고 말하고 있고 바이든 정책이랑도 잘 물려있고 그 백으로 사우디 국부펀드가 있으면서 스물다섯 개의 스튜디오도 오픈을 한다라고 말하고 있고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않을까라고 그냥 심플하게 가는 사람들이 오히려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지금 이제 스펙주 전기차 섹터가 힘을 못 쓰면서 CCIV 역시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비판하는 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런 이제 부정론자와는 다르게 이렇게 행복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역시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저 루시드 주식을 천주만 모은다면 정말로 행복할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월급쟁이들은 매달에 월급 생길 때마다 이제 생활비 제외하고 어느 정도 남은 여유금으로 투자를 하는 것인데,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아직까지 수량이 모자라다면 그냥 떨어질 거 확 떨어져서 더 화끈하게 물탈 수 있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들이 진정한 의미의 초기 투자자의 그런 개념에 굉장히 접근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CCIV 루시드가 나중에 엘씨아이디로 바뀔 것인데, 만약에 루시드가 우리들 모두의 바램처럼 성공을 한다면 전기차 섹터에서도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거기다가 배터리 이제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른 산업에도 들어가고 결국에는 에너지 사업까지 하는 이런 좋은 시나리오가 되었을 경우에 몇 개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우리는 과연 은퇴를 할 수 있을까? 우리는 과연 경제적 자유를 이루어낼 수 있을까? 라고 이렇게 이제 설문조사를 하는데, 제가 봐도 오백 개에서 천 개는 그래도 조금 작지 않을까? 적어도 천 개에서 오천 개 사이는 돼야지 뭔가 경제적 자유랑 가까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리고 스탁트윗 쪽을 가보시면 여전히 to the moon을 외치는 개미들, 그저 to the moon밖에 모르는 바보들 넘쳐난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러한 바보들이 어설프게 천재인 척 하는 그런 사람들을 박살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루시드 coming to 산조세라고 나와 있는데, 루시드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의 삶 속으로 깊게 들어가고 있는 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루시드를 욕하는 사람들이랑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떨어지는 차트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거래량, 수급량 이런 것들이랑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다른 전기차 업체, 다른 내연기관차 이런 회사들이랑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시간이랑 싸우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시간한테 지지 말기를 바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식은 도망가지 않습니다. 언제나 도망가는 것은 나 자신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 멀리 보이는 루시드 공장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슴이 웅장해지기 시작하신다 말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루시드의 초기 주주로서 당당하게 합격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루시드 표지판을 보시고 여러분들은 어떠한 느낌을 가지고 계십니까? 다시 한번 더 비장해지는 그런 마음이 든다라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루시드의 초기 주주로서 합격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든 좋은 것들은 기다리는 자에게 오기 마련입니다. 로마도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아마존, 예전에 아마존이 그렇게 욕을 많이 먹던 아마존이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마존이 이익을 못 만들어낸다고 그렇게 욕하고 욕하고 엄청나게 욕하고, 특히 차트도 오르락 내리락 굉장히 심했던 최악의 주식 중에 하나가 아마존이었는데 지금의 웅장한 아마존이 완성이 되었고, 아마존의 초기 주주들은 결국에는 시간을 이긴 그런 상남자들이 아닐까 싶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상남자 테스트를 이겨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미 다른 곳으로 사라지셨다라는 것입니까? 모든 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